이제 그럼 진단은 어떻게 내리게 되냐면요. 앞서 말했던 그런 의심되는 증상이 있었거나 혹은 이제 루틴한 신체 검사상에서 청진상에서 잡음이 들리게 됐을 때 이제 어, 심장에 이상이 있을 수 있겠구나 의심을 하게 되고요. 이걸 바탕으로 흉부 방사선을 찍게 돼요. 그렇게 됐을 때 특징적인 심장의 형태 변화라든가 크기 변화 혹은 이 차적인 변화인 폐수종이나 흉수 같은 것들이 있는지 좀 확인을 하게 되고요. 여기서 의심 소견이 생기게 된다면은 이제 심장병이 있을 수 있겠구나 라고 의심 정도만 하게 돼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의심이 되는 경우에 확진 검사를 통해서는 이제 심장 초음파가 필요해서 실제로 벽이 두꺼워졌는지, 혈류의 흐름에 방해가 있지는 않은지, 혹은 우열이 발생하진 않았는지 이런 기타 등등을 초음파로 확인하여 확진을 하게 됩니다. 다만 이제 흉부 방사선상에서 명확하지 않거나 혹은 유전적인 소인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그전에 이제 스크린 검사 같은 거를 하, 하게 되고요. 또는 건강검진상에서 의심되는 아이들, 품종 소인이 있다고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스크린 검사로 이제 유전적인 검사라든가 엔티프로비엔피라고 하는 이제 혈액학적 검-, 수치를 검사를 하게 돼요. 근데 이제 각각의 이제 제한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어, 증상이 없는 아이들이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청진상에서 분명히 에이치씨엠이 있는 아이 같은 경우에도 정상처럼 들리게 되는 아이들이 존재를 해요. 그래서 이것만으로 모든 것들을 정상이라 보긴 좀 어렵고요. 그리고 그 스크린 검사상에서도 이제 유전적인 검사의 경우에는 메인쿤이나 렉돌의 경우에 이제 관련된 유전자 진에 대한 검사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 문제라면은 양성이라 그래서 심장병이 반드시 발생하는 것은 아니고 반대로 음성이라 그래서 심장병 발생 가능성이 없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어, 이 얘기는 즉 유전적인 검사는 말 그대로 그냥 참고적인 수치라고 봐주시면 되시고요. 더해서 일반적인 아이에 대한 검사로서의 의미라기보다는 교배 목적으로 할 때 유전자 풀에서 관련된 진을 제거하는 목적이 좀 더 강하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해주시는 거는 의미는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이제 심장병을 배제하는 목적으로는 쓰기에는 적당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엔티프로비엔피 같은 경우도 그 이거는 이제 심장 근육이 파괴될 때 나오는 이제 혈액학적 수치 중에 하나인데, 당연히 심장 근육에 일을 많이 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파괴가 많이 일어난다면 얘가 좀 많이 증가하게 돼요. 그걸로 인해서 심장병이 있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의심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이거 역시도 한계가 있다라고 하면 위양성 가능성이 있어요. 다른 원인에 의해서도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따라서 엔티프로비엔피라고 하는 수치는 확진에 대한 검사 방법이라기보다는 정상값이 나온다면은 심장병 가능성이 좀 떨어진다고 보는 정도, 배제하는 목적으로 정도로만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지만 확진 검사는 이제 심장 초음파를 통해서만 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확진이 된다라고 하면은 앞서 말씀드렸던 갑상선이나 이제 혈압과 같은 기저질환에 대한 감별이 필요하고요. 추가적인 약물 처치에 대한 혈액 검사라든가 기타 다른 검사들이 좀 필요할 수 있습니다.